ADI 24 Pro SE를 추천하는 추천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입력단이 너무 좋다. 그러니까 ADC 컨버터의 quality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녹음을 하거나 outboard tracking을 할 때 굉장히 좋은 quality로 오디오 소스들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 그 다음에 두 번째 장점은 24 프로, 그러니까 출력이 4개이기 때문에 우리가 스피커, 헤드폰 앰프 이렇게 동시에 출력을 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outboard 같은 것들을 한번 거쳐서 믹스에 활용을 하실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더불어서 in-out의 디지털 확장들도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은 뭐 한 4인 6아웃 정도까지도 쓸 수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아웃풋 컨버터에서 auto reference level을 사용할 수도 있고, 이것이 동적으로 작동하는 그런 dynamic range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기기에 활용을 하시더라도 가장 노이즈가 적고 왜곡이 없는 순수한 상태로 정보들을 전달할 수 있다. 요 세 가지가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